주문만 100만 장 돌파.
Wow.
Wow.
각종 자체 신기록을 세우고 있는.
Wow.
Wow. 네, To the world 여긴 어디?
NCT
NCT World.
23명의 멤버들을 모두 만날 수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NCT가 두 번째 정규 앨범 Resonance로 돌아왔는데요. 이번엔 공감을 넘어서 음악으로 공명을 한다라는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으니까요.
이야.
정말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아, 너무 좋네요. 네, 자, 저희 팀의
모습들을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와, 네,
단단한 막내입니다.
와,
저도 위시 있습니다.
있었죠요?
<laughs> 일단 오늘 그
우리 멋진 얼굴.
와,
멋진.
와.
Yes.
네, 이렇게 퍼포먼스 외에도 보고 싶은 걸.
정말 축제네요.
네, 축제죠. 들어 쭉 빼네요. 그럼 딱 핏되는 곡으로 돌아온 NCT
골든차일드 몽땅 나와주세요.
Make a Wish.
Music start.